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최근 핫한 퓨리오사AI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정책 관련 AI로 주목을 받고 있는 토마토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토마토 시스템은 최근 국내외 원격의료 수요 확대와 이 정책 관련해서 수혜 기대감 속에서 시장에 집중 조명을 받고 있는 대표적 AI 기반 디지털 헬스케어 솔루션 개발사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도 토마토 시스템 관련해서 굉장히 좋게 평가를 하고 있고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앞으로에 대한 주가 전망 그리고 차트를 통한 대응 전략 등 핵심적인 내용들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꾸준한 수익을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영상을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관련된 기사와 내용들 보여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걸까라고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실시간으로 나오는 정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실시간으로 정보를 캐치하셔서 대응하셔야 할 텐데 혼자서 정보 찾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무료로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입니다. 빠른 기사 내용들을 확인하면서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겠죠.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더 편하게 연락 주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영상 밑에 설명에서 이 더보기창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걸 클릭하시면 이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 한번 클릭하시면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를 바로 보내실 수 있게 창 자체가 자동으로 바뀌면서 간편하게 보낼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모바일에서도 조회수 옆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해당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누르시면 모바일도 바로 변경되니까요. 일일이 입력하지 않고 바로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고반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보 공유방도 안내해드리고 더 많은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주도주 종목이나 중장기 투자 종목들도 모두 무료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퓨리오사AI 관련주들이 최근 순환매를 진행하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AI와 관련해서 정책 수혜주에도 편성이 되어 있고 거기에 더불어서 원격 의료라는 종목의 정책에도 편성을 해서 최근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토마토 시스템의 미국 원격 환자 모니터링 공급에 대한 체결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미국 현지법인 사이버 MD케어가 미국 LA 지역 내 4개 의료기관 및 시니어 시설과 서비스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계약 대상으로는 병원, 클리닉, 그리고 약국뿐만 아니라 시니어 아파트, 너싱홈 등 고령층 복지시설도 포함된 계약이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글로벌적으로 입지를 다지고 있고 앞으로도 주가의 성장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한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최근 4월 18일 국민의힘 우재준 의원이 의원급 의료기관 중심의 비대면 진료 법제화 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비대면 진료를 초진, 재진 구분 없이 허용하는 내용이고 의료법 개정안이 본격적으로 논의되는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원격 의료 솔루션 보유 기업들에 대한 제도적 기대감이 주가의 상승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특히 퓨리오사 AI와의 협업을 통해 토마토 시스템이라는 기업은 원격 의료 서비스의 인공지능 기반 실시간적인 진단, 모니터링 정확도 향상이 가능해질 것이라 해서 기대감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글로벌 수출 관련해서 미국 RPM 서비스 공급을 본격화로 진행 중이고 북미 원격 진료 시장을 공략 중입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이번 정책 수혜 관련해서 비대면 진료 법제화 본격이 논의되고 있고 국내 매출 확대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사업의 확장성이 커지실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그리고 의료기술 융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토마토 시스템은 전통적인 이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에서 AI와 의료기술을 융합한 디지털 헬스케어 솔루션 기업으로의 변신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외 원격진료 시장 확대와 정책 수혜, 거기에 더불어서 AI 기반 기술 시너지라는 이 세 가지 성장축을 동시에 확보한 드문 사례로 향후에 주가 또한 충분히 상승하게 될 요인이 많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퓨리오사 AI 관련해서 토마토 시스템이 투자를 진행했던 여력이 있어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죠. 단순한 재무 투자가 아니라 전략적 파트너로서 퓨리오사 AI에 참여했습니다. 퓨리오사 AI가 보유한 고성능 AI 반도체 설계 역량과 토마토 시스템의 소프트웨어 및 헬스케어 플랫폼 기술력을 접목해 미래 AI 기반 의료, 거기에 더불어서 헬스케어 솔루션 등을 개발하려는 의도가 중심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글로벌적으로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북미 진출로 인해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고 있고 이번 정책에서도 수혜를 받는 이 AI 산업 분야에서도 토마토 시스템이 중점적으로 수혜를 얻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단순히 유명한 AI 기업에 투자한 것이 아니라 자사의 헬스케어 솔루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기술 중심의 전략적 파트너십으로 이 퓨리오사 AI에 협력 관계를 맺었습니다. 이러한 협력은 단기적으로 주가의 상승뿐만 아니라 AI 기반 스마트 헬스케어 시장 선점, 그리고 글로벌적인 의료 기술 시장 확대, 거기에 더불어서 퓨리오사AI의 IPO 수혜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굉장히 많은 시너지 효과를 낳을 수 있는 중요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금일 종목별 투자자를 보시게 되면 개인이 많이 매수를 진행한 걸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외인이 매도를 진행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내일도 조정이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메리트 있는 투자 포인트가 생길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부분은 차트 관련해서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주가의 상승은 미쳤죠. 7일 동안 꾸준히 상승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4,700원을 기준으로 주가는 9,820원까지 약 2배가량 상승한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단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이 서로 크로스를 하는 시점에서 상승이 나와 주었고, MACD oscillator 또한 꾸준히 상장하는 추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제가 DSC 인베스트먼트 그리고 TS 인베스트먼트를 투자할 만한 기업이다 라고 해서 영상을 많이 만들었었어요. 그리고 최근 2배 넘게 상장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이 토마토 시스템도 2배 가까이 상승한 모습을 확인을 했습니다. DS 인베스트먼트가 최근 투자 경고 종목으로 선정이 되었고, 토마토 시스템 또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선정이 되게 되면 조정이 충분히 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타이밍에서 눌림목 매수를 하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로 내일 장이 열리고 많은 수급과 함께 상승하는 포지션이 나온다라고 하면 돌파 매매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투자를 진행하시게 되면 시장의 상황들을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이 차트의 움직임, 그리고 수급, 이 호가에 대한 분석, 이 모든 걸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리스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주가 또한 정고점인 9,000원대에서 저항을 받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되면 조정이 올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조정이 오게 되면 다시 상승하는 추세에서 눌림목 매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주가는 당연히 상승 후에 조정, 그리고 다시 상승하려는 이런 N자형 형태를 띠는 주가의 상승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금일 상승을 해주었고 조정 구간이 충분히 나왔을 때 이 부분에서 비중을 싣고 다시 상승을 했을 때 수익을 실현을 시키고 비중 축소를 통해서 다시 눌림목에서 비중을 다시 싣는 이 변동성 있는 매매 타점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손익비를 챙길 수 있는 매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금일 저도 토마토 시스템을 매매를 했습니다. 눌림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고 20일 이평선을 이탈하려는 모습에서 손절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손절 뒤에 다시 재진입한 후에 그리고 나서 수급이 들어온 것을 확인하고 매도를 진행했고 시장의 상황들을 체크를 하면서 퓨리오사 AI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서 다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한 뒤 많은 수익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장의 상황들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면서 매매를 진행해 주셔야 된다고 항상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시간이 없고 이런 시장의 상황들을 정확하게 판단을 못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고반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정보 공유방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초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일일이 입력하지 않고 더 편하게 연락주신 방법 또한 설명해 드렸으니까요. 확인해 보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모든 걸 무료로 소개시켜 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퓨리오사 AI의 관련주들이 최근 주가의 상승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의료 AI 관련해서 정책의 수혜를 충분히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 정책주 관련해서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중장기적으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법안 발의 그리고 예산 편성 거기에 덧붙여서 실행까지 이 단계들을 모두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게 되면 수익을 충분히 보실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가 토마토 시스템 관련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그리고 대응 전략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